넓게 분사가 잘 돼요. 이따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생활 리뷰 전하는 잇잼티비입니다. 구독 먼저 누르시고 시청해 주세요. 자, 오늘은 르샤트라 섬유 탈취제에 대한 리뷰입니다. 라벤더 부케 향을 제 자켓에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방법은 이 섬유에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려서 뿌려 주셔야 돼요. 뿌립니다. 굉장히 넓게 분사가 잘 돼요. 향기를 한번 맡아볼게요. 네, 라벤더 향이 그윽하게 잘 납니다. 저는 세 가지 다 써봤는데 이 라벤더 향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세 가지 향 중에 두 번째로 마음에 들었던 게 뮤게 부케 향입니다. 요거는 제 파란색 티셔츠 겨드랑이 부위에 뿌려볼게요. 일단 여기 스탑으로 돼 있어서 분사 모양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요게 컬러가 뿌려지면 약간 진하게 변하죠? 향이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 피오니 부케 향도 한번 뿌려볼게요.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음. 요거는 좀 달콤하고 달달한 향입니다. sweet한 그런 향이에요. 여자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사탕수수 유래 성분 함유로 구십구 퍼센트 탈취 효과가 있다고 해서 커튼에도 뿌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분사구에 대한 그런 이야기인데요.
요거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분사된다는 거고, 이렇게 돌리시면 스탑, 요때는 이제 분사가 안 돼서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굉장히 유용한 제품일 것 같아요. 항상 평상시 스탑을 해놓고 사용하면 좋겠죠. 제가 좋았던 점은 요게 그러니까 사면이 다 요 표시가 있는 거죠. 왼쪽으로 돌려도 오른쪽으로 돌려도 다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어떤 제품은 두 면만 on, off로 되어 있어서 그걸 꼭 확인해야 하는데, 오른쪽으로 돌려도 되고 왼쪽으로 돌려도 되고 사면이 다 이렇게 표시가 돼 있다는 게 굉장히 어, 세세하게 신경을 썼다라는 어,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다른 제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제가 쓰는 제품인데 요런 분사, 요런 분사 형태는 조금 넓게 분사는 안 되더라고요. 물론 이제 외출했을 때, 여행할 때는 요 정도 작은 거예요. 요게 제품이. 요런 것도 이제 작으니까 갖고 다니기 괜찮긴 한데, 집에서 쓰실 때는 어, 요렇게 분사가 좀 넓게 제대로 되는 것을 제품을 사용하면 좋으실, 좋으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게 지금 사백 밀리리터거든요. 그래서 요거 하나 있으면 굉장히 오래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이제 뭐 가족이 뭐 세 명이다, 네 명이다 하시는 분들은 어, 요렇게 대용량으로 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유용한 정보를 많이 드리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